대표님께서 강조하시는 게 알아차림을 되게 중요시하는데요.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런 삶을 살아도 이게 운명이겠거니 하면서 참고 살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근데 대표님은 이걸 깨부수고 나가고 싶었던 거잖아요. 어떤 걸 알아차렸길래 그렇게 인생을 바꿔야겠다라고.
사실 정말 명확한데요.
네. 네.
제가 진짜 원하는 거, 진짜 내가 좋아하는 게 뭐고 싫어하는 게 뭔지, 내가 살고 싶은 삶이 뭐고 살기 싫은 삶은 뭔지, 이걸 알아차린 거거든요.
네.
근데 사실은 생각해보면 그렇습니다. 나에 대해서, 저 하와이 대저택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그 다음에 감성대리님 본인에 대해서 세상에서 가장 잘 아는 사람은 각자 본인이어야 되거든요.
네.
그런데 사실 그렇지가 않아요. 스스로를 잘 모르거든요.
모르죠.
의외로. 왜냐하면 제가 이 질문을 드려보면 지난 일주일 동안 또는 지난 한 달 동안 나 스스로에 대해서, 나에 대해서 생각해 보신 적이 있나요? 라고 여쭤보면 거의 없어요. 제가 일주일, 한 달이라고 말씀을 드려서 그렇지 십 년 동안 이렇게 물어봐도 없으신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거든요.
맞아요.
이렇게 십 년, 십 년, 십 년 가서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가 돼서 지금까지 살아오시는 동안 나에 대해서 정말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똑같이 없게 되는 거예요. 한 달 동안, 일주일 동안 생각 안 했는데 십 년이라고 생각할 시간이 있을까요? 그냥 정말 바쁘게 열심히 사는 겁니다. 그냥 살긴 사는데 그 과정이 잘 없는 거죠.
네.
잘 그렇죠.
내가 없는 거죠. 네네.
어떻게 그걸 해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나에 대해서 뭘 생각해야 되지?
음.
그 과정에서 직장인 시절에 퇴근하고 밤 늦은 시간까지 저녁 먹고 일곱 시부터 밤 열 시, 열한 시까지 미친 사람처럼 정말 이어폰 꽂고 막 걸어 다녔어요. 그냥 산책을 막 한 거죠. 걸어 다니면서 계속 생각했어요. 그리고 제 스스로에게 묻고 답을 했어요. 친구랑 대화하듯이, 직장 동료랑 대화하듯이, 소위 그냥 다중이처럼 묻고 제가 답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 안에 또 다른 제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음. 음, 음.
왜냐하면 잠재의식, 무의식 이런 거를 의식적으로 어떻게 인지하거나 이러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제 안에 또 다른 내가 있고 그게 나의 잠재의식, 무의식이다. 내가 그럼 질문을 던져보자. 저의 속마음이니까 이건 정말 누구 눈치도 볼 것도 없고 꾸며서 얘기할 필요도 없고 정말 적나라하고 직설적으로 다 얘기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게 되더라고요. 처음엔 잘 안 돼요.
네.
근데 조금씩 하다 보면 책을 읽고 생각이 깊어지고 그러다 보면 질문할 거리도 많아지고 제 스스로에게 책을 읽는 과정은 저한테 일종의 요리를 하려면 식재료를 막 모으는 과정이었던 것 같고 그거를 제 스스로 묻고 답하면서 저에게 맞게 커스터마이징을 하게 된 겁니다.
음.
그래서 제 스스로에게 물었던 거죠. 그러면서 사실 우리가 누군가하고 친해지려면 얘기를 해봐야 알잖아요. 얘기를 해보면서 아, 이 사람이 얘기를 해보니까 아, 저 사람은 이런 성향이구나, 이걸 좋아하고 저걸 싫어하는구나, 이걸 알 수 있듯이 나에게도 그렇게 해봐야 되는데 이걸 거의 안 하고 못하세요. 내가 뭘 좋아하고 내가 뭘 싫어하는지 잘 모르고 내가 지금 사는 게 힘들고 어렵고 싫은 것 같은데 구체적으로 뭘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지, 그럼 내가 뭘 좋아하고 어떻게 살면 좋겠는지 모르는 겁니다.
네. 네.
왜냐하면 대화를 해본 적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 과정을 한 거예요. 그리고서 눈치를 챘어요. 알아챈 거죠. 아, 나는 사실 직장인이 천직이고 성공했다고 생각하고 만족한다고 생각했는데 아니었구나. 나는 직장 다니는 게 싫고 너무너무 싫고 내가 이렇게 아프고 힘든 이유도 이게 싫어서 그런 거고, 나는 그때 신혼여행 갈 때 그 좋았던 하와이에서 사람들 많이 없고 느긋하고 편안하게 매일매일 운동하고 웃고 그러려면 그 정도의 이제 경제적 자유가 필요했겠죠.
음. 네.
이제 그걸 위해 이제 그 이후에 나아간 거고요.
그렇게 하와이에서 저와 사랑하는 가족들과 그냥 그렇게 살아가고 싶다. 그거를 알아차렸던 거죠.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알아채는 것, 눈치채는 거는 그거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근데 이런 분들도 많잖아요.
네.
야, 그렇게 원하는 삶을 원한다고 해서 될 것 같으면 다 부자 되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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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식으로 부정하는 사람들의 마음속에 뭐가 있냐면 제, 제 생각에는 이게 안 될 것 같으니까 내가 원하는 삶을 상상해도 이게 안 될 것 같은 두려움 때문에 안 하거든요. 이런 부정적인 분들에게 어떤 말을 해주고 싶나요?
저는 이걸 셀프 한계라는 용어를 씁니다. 로버트 기요사키의 유명한 책이죠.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에 보면 정말 거기엔 수많은 자본주의의 시스템과 거기에서 어떻게 자본을 축적해 나가는 것이 현명하고 이런 노하우나 기술, 인사이트들이 많이 담겨 있죠.
네네네.
근데 사실 그 책을 저는 읽었을 때 관통하고 있는 메시지는 그거였어요. 그 저자인 부자 아빠가 저자 로버트 기요사키의 아버지가 아니에요. 자신의 가장 절친한 친구의 아버지거든요. 부자 아빠고, 자신의 아버지는 안정된 직장을 가지고 있지만 결코 부자는 아닌 가난한 아빠인 거죠. 그 자신의 친구 아버지로부터 세상을 깨닫고 자본주의가 이렇게 돌아가는구나. 아, 부자 아빠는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우리 아버지는 좋은 아빠지만 가난한 아버지다. 이 내용인데 저는 그거를 보면서 관통하는 메시지가 뭐냐면 결국 부자 아빠, 부자 부모님 밑에서 나고 자란 아이는 평생을 되게 바보같이 살아갈 수는 있는데 이상하게 삶의 결정적인 순간에 이상하게 부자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선택을 한다는 거죠.
음, 네.
왜냐하면 어렸을 때부터 우리는 칠 세 이전에 보통 기억이 다 날아갑니다. 네. 기억의 상실을 겪는데 모든 인간이 다 그렇죠. 그런데 기억은 날아가지만 그때 일종의 소프트웨어는 깔려요. 부모님으로부터 이 디엔에이만 물려받는 게 아니고 부자 부모님이다, 부자 아빠다 한다면 그 부자 소프트웨어까지 다운로드를 받는 거거든요. 그걸 어떻게 다운받냐? 그냥 보는 거예요. 엄마 아빠가 무슨 말을 하고 무슨 생각을 하고 무슨 행동을 하는지 어떻게 이렇게 해나가는지 그냥 계속 보는 겁니다. 통째로 어린 시절에 그걸 보면서 잠재의식, 무의식에 그게 그냥 노트북만 샀지 윈도우는 마이크로소프트한테 사서 깐 적이 없는데 깔려서 오잖아요.
음, 네네.
그렇게 번들처럼 깔려있는 윈도우처럼 그냥 깔려있는 거죠.
음, 네.
그걸 물려받는 거고요. 그래서 결정적인 순간에는 부자가 될 수밖에 없는 선택을 하고, 반대로 가난한 아버지, 가난한 부모님 밑에서 자란 아이는 지긋지긋한 가난을 끊어야겠다.
네. 네. 음,
그렇게 생각하고 정말 애쓰고 열심히 살고 정말 발버둥 치는데 이상하게 결정적인 순간에는 부자가 될 수 없는 선택을 하고 최선이 아닌 이상하게 차선을 선택하고 차차선을 선택하고 때로는 최악을 선택하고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
네. 네. 음.
그것도 똑같아요. 물려받아서 그런 거예요. 어렸을 때부터.
무의식이라는 거죠? 네.
예, 어렸을 때부터 무의식 혹은 잠재의식에 경제적으로 궁핍한 또는 여유롭지 않은 부모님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어떻게 말하는지, 부자들에 대해서 어떤 인식을 가지고 있는지 이거를 그대로 보면서 배운 겁니다.
음,
원래 부자들은 이렇게 하는 거야. 강남 저 아파트 사는 사람들은 이런 말을 부모님이 한다. 어린아이는 기억은 칠 세 이전에 날아갔지만 그게 고스란히 다운로드 되는 거거든요. 아, 부자는 저런 거구나. 이 말이 의미하는 건 곧 우리 집은 부자가 아니구나.
네.
부모님이 또 뭐라고 하는지 뭐 이런 말씀 부모님들 많이 하세요. 돈이 나무에서 열리는 줄 아냐. <laughs> 그렇죠?
저는 어렸을 때 이 말 많이 듣고 자랐거든요.
네.
네가 무슨 이병철 조카야? 음, 부자는 따로 있구나.
음.
저 역시 그렇게 생각했어요. 저희 집은 정말 평범한 중산층 집안이었지만 중산층이라는 거에 저는 오히려 자부심을 가졌거든요. 아, 우리 집은 못 살지 않고 중산층이다. 이게 정말 무서운 소프트웨어였던 거죠.
아, 아, 이 정도면 됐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면 예, 부자를 생각할 수가 없어요.
어, 그렇죠.
이게 정말 무서운 겁니다. 그래서 사실 이 셀프 한계라는 게 스스로 몰라요. 네, 스스로 모르고 그게 있는지조차 모릅니다. 그래서 뭔가를 딱 생각하면 아, 그건 나는 뭐 저렇게 못하지. 그거 잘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그런 거 하는 건 타고나는 거지. 아니면 뭔가를 한다고 하면 야, 우리나라 사람들이 얼마나 눈치가 빠른데 벌써 내 귀에 들어왔으면 우리나라 사람들 그거 다 안다는 거야. 좋은 거 벌써 다 거기 레드오션이지. 다 이런 식으로 축축축축. 예, 그 셀프 한계에 의해서 컷당하거든요, 다. 그게 이제 내면에서 잠재의식, 무의식이 그 프로그램에 따라서 부자가 될 수 없게 코딩된 그 프로그램에 따라서 부자가 되는 뭔가 딱 제시가 됐을 때 그건 no, 처리할 수 없음. 너는 처리할 수 없어.
네.
나는 못해. 이렇게 그냥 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누구나 한계가 있다. 그런데 그 한계는 내가 만든 거다. 물려받은 거다. 소프트웨어. 그 있는 그 한계는 가짜 한계다. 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제가 대표님의 영상도 보면서 책도 보면서 그러면 도대체 어떻게 부자가 되냐고 하는 분들에게 하는 말이 무의식적으로 아니면 구체적으로 글을 쓰거나 원하는 것을 글을 쓰고 백 번 쓰고 백 번 말하고 시각화해서 맨날 봐라 이런 말씀 하셨는데, 이렇게 한다고 하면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뭐 뻘짓거리 하고 있냐, 너 시간 낭비하지 마라, 넌 이러면서 비하하거든요.
예. 네. 아, 네. 네. 맞아요. 맞습니다. 네.
근데 이런 과정을 통해서 정말 실제로 무의식이 바뀌고 원하는 삶이 다가온다는 걸 어떻게 아셨는지 궁금해요.
저 역시도 그 중산층 소프트웨어가 번들처럼 저한테 깔린 채로 그렇게 살아왔죠. 부자는 생각하지도 않았어요.
네.
저랑 그냥 상관없는 일. 저는 어렸을 때부터 사업하는 거 아니다. 주식하면 패가망신한다.
어, 저희 부모님도 그랬어요.
예, 예.
예.
안정적인 직장 들어가서 예, 월급 따박따박 나오는 게 빨간 날 다 쉬고 어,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그냥 월급 따박따박 심지어 정년까지 보장되고 그거는 거의 축복이다.
한 달에 삼백 받으면서
어. 이런 얘기를 들었기 때문에 저는 당연히 제가 잘하면 저는 좋은 직장에 들어가는 직장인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이제 그런 말들을 들으면서 자랐는데 이거는요, 잠재의식, 무의식을 바꾸기 위해 백 번씩 소리내서 말을 하고 손으로도 백 번 적어보고 그다음에 상상으로 시각화도 해보고 어렸을 때부터 한 살, 두 살, 세 살, 네 살, 다섯 살, 여섯 살, 일곱 살 때까지 매일 그거를 그렇게 끊임없이 듣고 보고 한다는 건 백 번 쓰고 말하는 차원이 아니라 정말 수십만 번 말하고 쓴 거랑 똑같아요.
네. 쓰고 말하고 보고. 네. 네.
그거보다 더 위력적인 겁니다, 사실. 이제 어렸을 때 번들로 깔린 그 소프트웨어대로 제가 정확히 삼십 대까지 그냥 그렇게 정말 살았거든요. 사업, 주식, 투자 이런 거 안 하고 그냥 직장만 열심히 다니고 어떻게 보면 삼십 년, 사람에 따라서는 사십 년, 오십 년 동안 번들로 깔려진 그 소프트웨어대로 삼, 사, 오십 년을 살아왔는데 몇 번 말한다고 그게 각인이 되지 않는 거거든요.
그쵸.
그래서 백 일간 백 번 이렇게 반복을 통해서 예, 의식적으로 젓가락으로 시멘트에 새기듯이 그렇게 계속 해 나아가는 방법밖에는 없는 거죠.
반복을 통해서. 네. 네. 대표님께서 항상 성공하는 사람은 결국에 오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하셨는데 그 이유를 알 수 있을까요?
네. 파레토의 법칙, 팔십 대 이십의 법칙이죠. 저는 이게 신기하게도 적용이 잘 된다고 봐요. 쭉 관찰을 해본 결과 백 명이 있다고 하면요, 성공하고 싶다, 부자가 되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 이, 이 생각을 조금이라도 제대로 하시는 분들이 한 스무 명쯤 계세요. 나머지 팔십 명은 정말 그냥 열심히 살아가십니다. 바쁘게 할 일 하면서 지금 바쁜데 무슨 뭐 부자가 되고 싶다, 성공을 하고 싶다, 나의 목표는 무엇인가 생각을 안 하신다는 거죠. 그 생각하는 것, 그것만으로는 인생이 바뀌진 않거든요.
네.
부자 되고 싶다, 어, 부자 되고 싶지. 우리나라가 돈만 많으면 제일 살기 좋다는데, 근데 어떻게 부자가 되고 싶은지, 얼마만큼 부자가 되고 싶은지, 뭘 해서 부자가 되고 싶, 부자가 되면 어떻게 살고 싶은지, 이 단계까지 또 들어가는 분들은 거기에서 또 팔십 대 이십이에요.
모른다는 거죠. 네. 네. 그 이십 년 안에서 또 이십 퍼센트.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십 명 안에서 이십 퍼센트면 네 명이거든요. 그 네 명 정도가 정말 구체적으로 그걸 하기 위해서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음.
마인드가 중요하다. 왜냐면 내가 지금까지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동안 중산층 혹은 가난의 이 소프트웨어를 가지고 난 당연히 부자가 못 되고 성공하는 사람들은 따로 있고 티비에 나오는 사람들이나 뭐 성공하고 이렇게 생각했지, 내가 성공하고 내가 부자가 된다? 생각 못 했는데 그럼 마인드 바꿔야지. 이걸 완전히 다시 갈아 껴야 새로운 아웃풋이 나오는 거지. 이건 그대로 둔 채 뭔가 이렇게 한다?
네.
자꾸 돌아가는 거거든요.
네.
제자리로. 정말 그 정도 그분들이 실제로 이렇게 해서 자기 인생 바꾸고 삶을 바꾸고, 나머지 그 스무 명 중에 열여섯 명은 생각은 있지만 막연하게 아, 부자 돼야지, 언젠가 제대로 살아봐야지 이렇게 말고 이 정도 생각하시는데 더 거기서 들어가지를 못하시는 거죠.
음. 음.
이렇게 생각하다가 또 일상에서 바쁜 거에 치여서 그냥 또 뒤로 미루고 어, 이렇게 하다 보면 오 년 전에도 아, 언제 한번 그건 한번 내가 생각해봐야겠다.
또 까먹죠.
근데 오 년 전에도 그랬는데 지금도 언제 한번, 오 년 전에도 언제 한번, 지금도 언제 한번, 그러면 오 년 후에도 언젠가는 계속 그 언젠가는 저 무지개처럼 저기 이렇게 남아있는 채로 삼십 대, 사십 대, 저희 둘 다 사십 대지만은 정말 사십 대가 순식간에 됐잖아요.
음. 음.
지금도 사실 믿기지가 않아요. 그렇죠?
그쵸.
마음은 사십 대 아닌 것 같고요.
이천 년 월드컵이 이십 년 전인 게 말이 됩니까?
진짜 예, 예, 저 시청 앞 광장에서 비더레즈 입고 예, 그랬는데 엊그저께 같은데 예, 제가 이십 대 때 그때가 그런데 지금 사십 대예요.
<laughs> 엊그제 같은데. 그러니까.
예, 무슨 말도 안 되게 육십 대 네, 이렇게 하는 것도 정말 훅, 인생은 훅 가거든요.
금방 가죠, 이십 대.
네, 정말 언젠가는 조금 지금 이거 바쁜 거, 이거 스트레스 받는 거, 이거 지나고 그때 한번 생각해 볼게 하다 보면 그냥 무지개입니다.
네. 음.
언젠가는 무지개. 사람들이 가장 하기 싫어하는 생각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죽음에 대한 생각이에요. 생각을 하기를 싫어하십니다. 근데 모든 사람은 죽거든요. 모든 사람들의 인생의 가장 큰 이벤트 두 개를 꼽으라고 한다면 출생과 죽음이거든요.
그게 인생의 가장 큰 이벤트 두 개인데, 출생은 뭐 매년 생일 돌아오면 이렇게 축하하지만 죽음에 대해서는 생각하고 싶어 하지 않아요. 저 역시 그랬거든요. 누가 저에게 이십, 삼십 대 때 죽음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그래 나도 뭐 언젠가 사람이니까 당연히 죽겠지. 근데 일단 지금은 내 얘기가 아닌 것 같아. 그냥 이렇게 생각을 안 하고 싶어 한단 말이죠.
네.
근데 한 번쯤은 진짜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이 죽기 직전에 누워있고 여러분이 사랑하는 가족이 앞에 있거나 없거나 그런 상황에 있을 때 어떤 마음이 들 것 같은지.
음,
노인학 연구에 따르면 사람들이 죽기 전에 가장 많이 하는 후회가 그때 내가 그거를 해봤어야 하는데, 예.
맞아요.
해보지 못한 것에 대한 후회를 가장 많이 한다고 합니다.
맞아요.
내가 돈을 그때 완전 쓸어 담았어야 되는데, 내가 그때 회사에서 이걸 해서 그때 내가 임원 자리에 올랐어야 되는데, 하지 못한 것에 대한 후회가 죽기 전에 가장 진짜 막 마음이 찢어질 만큼 그게 후회스럽고 한탄스럽다고 하더라고요.
네.
저는 아직 경험해보지 못해서 모르지만, 근데 저는 그냥 상상해봤는데 제가 이대로 그냥 직장 다니다가 정년퇴직하고 이렇게 적당히 살다가 어느 순간 이렇게 죽기 직전에 이렇게 누워있을 때 과연 만족스럽고 내가 내 스스로한테 고맙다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삶이었나?
네. 음, 네.
생각했을 때 아닌 거예요. 육십 살까지 싫은 일 하면서 살다가 대단한 부자가 된 것도 아니고, 우리 부모님 인생도 바꿔주지 못했고, 우리 가족의 인생도 바꿔주지 못했고, 우리 아이는 뭘 하고 싶다고 하는데 매번 그때마다 돈 때문에 안 된다고 그랬고, 나도 하고 싶은 게 있는데 우리 아이 먼저 해야 되니까 나는 그거 포기했고, 이렇게 살아온 게 과연 내가 잘 살았나?
네.
저한테 제 스스로한테 고맙다고 말을 못할 것 같은 거예요.
음,
그 생각이 딱 들었습니다. 그 부분을 한번 정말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네.
많은 분들이 그 부분을 생각을 못 하시니까.
네. 아, 대표님은 파이어족이 되기까지 십 년이 걸렸다고 하셨는데 분명히 그 과정 속에서 스스로에 대한 의심이 들었을 때가 있었을 테고 지금 내가 가고 있는 길이 맞나? 내가 지금 허상을 보는 게 아닌가라고 마음이 들 때가 분명히 계셨을 거예요. 그럴 때마다 어떻게 극복하셨나요?
저희가 흔히 말하는 불안함이나 무서운 감정 같은 거겠죠.
음, 네네.
내가 지금 가고 있는 게 맞나? 제대로 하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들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제 시각화, 상상에 대해 말씀을 많이 드리는 것도, 이제 상상하는 게 우리가 보통 상상 이러면 좀 가벼운 느낌이 들어요. 상상 속에서 뭘, 뭐, 뭐 그냥 이런 식으로. 근데 이 상상이란 게 사실은 스스로 경험을 해서 막 깨달았다 해서 독창적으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정말 수많은 책에 성공한 저자들도 얘기를 하는 부분이고요.
네.
이 상상은 진짜 엄청나게 위력적입니다. 그게 얼마나 위력적이냐면요. 신경가소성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불과 십오 년, 이십 년 전에 신경과학이나 뇌과학을 공부하신 분들이면 이 개념이 그때는 없었을 거예요. 근데 한 십오 년 전쯤부터 이 개념이 발견이 된 거죠. 이제 뇌 스캔도 할 수 있게 되고 과학기술 장비가 발전함에 따라서 이제 신경가소성이라는 게 있다는 게 발견이 된 거예요. 그 전까지는 우리 뇌도 다른 신체 모든 부위들처럼 한 성인이 될 때까지 스무 살 무렵까지 쭉 성장을 하고 발전하다가 딱 어느 순간이 되면 딱 완성되고, 그리고 나이를 먹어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퇴화가 되면서 기능적으로 점점점 퇴화가 되면서 이제 삶을 마감하는 그런 과정을 거친다고 뇌과학계에서는, 신경과학계에서는 이해를 하고 있었어요.
네.
근데 저명한 저널에다가 논문을 게재할 때 이 가소성이라는 말을 쓰는 것도 약간 암묵적으로 금기시되던 시절이었어요. 말도 안 되는 거 쓰지 마라.
음, 음,
약간 지금 어떻게 보면 많은 대중들이 끌어당김의 법칙, 그걸 뭐 사이비 아니냐.
네. 뭐 사기치지 말라고.
예, 예, 예. 그런 거 얘기하는 것처럼 야, 이건 과학이야.
음, 음,
뇌과학이고 신경과학인데 가소성 그런 얘기 하지 마. 어, 그거는 유사과학이야.
아, 네.
이런 분위기였어요. 근데 지금은 정설입니다. 이제 다 입증됐어요.
아, 나왔나요, 이제?
많은 실험들로.
네, 네.
예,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건 그건 이제 정설로 이제 인정받았는데요.
예, 과학적인 얘기인 거잖아요.
그렇죠.
네네네.
어, 이 신경가소성은 말 그대로 기존에 우리 뇌가 스무 살 때까지 완성되고 점점 점점 나이 먹으면서 퇴화돼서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나이에 상관없이 삼십 대든 육십 대든 칠십 대든 뭔가를 상상하고 아니면 실제로 경험하고 하게 되면 뇌세포들이 현미경으로 들여다보면요, 뉴런들이 실제로 이렇게 가지가 쭉 뻗어나와서 콩나물 줄기가 이렇게 나와서 하는 것처럼 뉴런들이 이렇게 와서 손잡듯이 딱 연결이 돼요.
음, 네, 네. 아, 아, 새로 나온대요, 이게?
예, 새로 뉴런이 재배치되고 생성되기도 하고 한마디로 뉴런의 구조가 바뀌는 겁니다.
어, 음, 음,
그게 나이와 상관없이 일어난다는 거죠. 예, 그런데 이게 재밌는 건요.
음,
예를 들어서 상상으로 내가 어떤 거 원하는 모습이 있고 어디에서 그걸 원하는 내 모습을 딱 상상을 했어요.
음,
그럼 그거를 실제로 정말 디테일하게 상상하면 어떤 감정이 느껴질 거잖아요. 막 너무 좋고, 어, 막 벅차고, 와 진짜 좋다.
네, 네,
그 감정을 딱 느끼면 실제로 그거를 한 사람, 물리적으로 실제로 그걸 한 사람하고 그거를 생생히 상상했을 때 딱 느낀 그 감정하고 뉴런 구조가 똑같다는 거예요.
네, 음,
뇌는 실제 그 장소에 가서 이거를 이루어서 말 그대로 어떤 트로피를 막 들어올리고 실제로 느끼는 건지, 아니야 너 지금 상상으로 그거 느끼고 있잖아. 이걸 뇌는 구분하지 않는다는 거죠.
네.
그 뉴런은 그저 그 느낌을 딱 느낄 때 쫙 연결이 되는 거예요.
어, 궁금한 게 있는데, 그럼 내가 운동을 못했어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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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파가지고. 근데 누워서 내가 운동하는 상상을 했어요, 이렇게.
네, 네, 네.
그래도 운동 효과가 나오나요?
그런, 그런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아, 정말로요?
네, 물론 실제로 운동할 때 삼 대 오백에 관한 연구는 없지만 손가락의 근육이라든지 운동 선수들을 대상으로 한 그런 실험 결과들도 엄청나게 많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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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근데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뭐냐면 실제 운동하는 게 예를 들어서 백이다.
네,
삼십오 퍼센트 근육량이 늘었다.
네.
그런데 운동을 하지 않고 손가락 근육 같은 경우에 정말 상상으로만 그거를 했을 때, 어, 정말 유의미한 수준으로 이십칠 퍼센트 근육량이 늘었다.
음, 아,
운동을 안 했는데. 그런 연구 결과들이 많습니다.
아,
그래서 실제로 정말 세계 top class의 운동선수들은 물리적으로 훈련을 하고 이렇게 하잖아요.
네.
하고 그걸 하지 않는 시간에는 이미지 트레이닝이라고 하잖아요.
아, 뭐, 네네네.
그게 시각화입니다. 별다른 게 아니에요.
네.
운동선수들은 사실 스포츠계에서는 이걸 몇십 년 전부터 해왔어요. 이미지 트레이닝이라는 이름으로.
음, 맞아요, 맞아요.
훈련을 하고 있지 않은 그 시간에는 상상으로 훈련을 계속 이어가는 거죠.
네,
예, 예를 들어 훈련 근육량 탁 늘었다가 운동을 안 할 때 근육량이 이렇게 줄어드는 게 이십 퍼센트 감소할 게 오 퍼센트밖에 감소를 하지 않고 그걸 쭉 이어갈 수 있는.
맞아요. 음, 음,
그리고 가장 유명한 게 레전드 골프 선수 중에 잭 니클라우스라고 있잖아요.
네네네.
잭 니클라우스가 가장 대표적으로 그 시각화, 이미지 트레이닝이라고 하죠.
음, 아,
시각화로 세계 top class의 골프 선수가 된 케이스인데요.
음,
항상 자기는 경기에 임하기 전에 먼저 머릿속에서 드라이버 샷을 날리고 그럼 그게 어디에 떨어지고, 예, 바람이 지금 이러니까 거기 어디 떨어지고 거기서 내가 세컨 샷을 어떻게 날리면 어떻게 되고, 먼저 이 과정을 해보고 난 뒤에 무조건 그 홀에 들어가서 실제로 골프채를 휘둘렀대요.
음, 아, 음. 저 구체적으로 하겠네요, 상상을.
네, 정말 구체적으로 바람의 방향과, 네, 네, 공 맞습니다.
네네네. 막연하게 잘 치는 게 아니라 정확히 몇 홀 몇 타 친다는 걸.
예, 이 각도가 어떻게 날아가서 어디에 안착되고 이것까지 미리 보지 않으면 절대로 골프채를 휘두르지 않았다고 해요.
네. 네네네. 아, 음, 아,
예, 그런 방법을 썼고, 우리가 너무 잘 아는 올림픽에서 가장 많은 메달을 딴 미국의 마이클 펠프스 도 역시 계속 머릿속으로 잠들기 전에 하나의 완벽한 레이스를 끝내고 잠이 들었대요.
음, 음,
정말 딱 들어와서 그 선수들 입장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수영 뭐 이렇게 다듬고 자기 루틴하고 실제 똑같이 정말 디테일하게 상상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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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해서 물속에 들어가서 접전을 벌이고 땀이랑 물이랑 이렇게 눈가에 막 이렇게 얼굴에 물결이 이렇게 가르는 느낌까지도 정말 세세하게 상상을 하고 거기에서 일 등으로 터치패드를 찍어서 신기록을 세우고 하는 거를 매일매일 자기 전에 그 레이스를 한번 하기 전까지는 잠을 자지 않았다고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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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아,
운동선수들이나 하는 게 아닙니다. 그게.
모든 분야가 그렇죠.
예, 모든 분야에서 할 수가 있어요.
예, 음, 네, 네,
그 시각화를 하면 그 운동선수들이 그걸 하는 이유가 그걸 하면 뉴런이 연결되거든요. 그러면 실제 그거를 물리적으로 했을 때랑 그 뇌구조가 똑같아지는 거예요.
네,
그러면 실제로 그걸 할 때는 훨씬 수월하게 잘 되는 거죠. 그걸 하지 않은 사람에 비하면.
네. 근데 그런 거를 요즘에는 이제 뇌과학 통해서 알려줬는데, 과거에는 어떻게 알았을까요?
네. 그렇죠.
그런 걸? 성공하신 분들이 본능적으로 알았을까요?
네. 이제 예전에는 사실 막 십구 세기 뭐 이럴 때 나온 책들에도 그런 건 있는데 그때는 보통 조금 더 신비로운 느낌으로, 예, 형이상학이라든지, 사실 이천칠 년에 나온 시크릿이란 책도 과학적인 실험 결과나 이런 현학적인 요소는 없어요.
네. 아, 그래요? 어.
그런데 굉장히 많은 분들에게 영향을 준 책이기도 하죠. 그냥 끌어당김의 법칙 또는 뭐 형이상학적으로 그걸 설명하기도 하고 이제 그런 식으로 설명을 해왔다가 이제 현대로 오면서는 뇌과학적으로 그걸 뒷받침해주는 여러 가지 실험 결과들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아, 아, 그 당시에 시크릿 책 나올 때 당시와 지금도 많이 다른 거네, 또.
많이 달라졌죠. 지금 뭐 십오 년 이상 지났으니까요.
아, 많이 증명되기도 하고.
그럼요. 예.
아.